오늘은 굉장히 큰 마음을 먹고 족발을 포장을 해왔습니다. 여기 한국 약간 식당 같은 데가 있는데 거기 10불 쿠폰이 있었거든요. 네, 그래가지고 그 10불 이제 할인해주는 거. 그래가지고 이거를 포장을 해왔습니다. 이게 원래 이게 45.9불인데 이제 카드 쓰면은 뭐 그거 있잖아요. 수수료 같은 거. 그래서 그거 제외하고 이제 45.9불인데 이제 10불 그 감했으니까 이제 36불 정도. 네, 36불 그 정도 가격에 지금 요렇게, 이건 뭐야? 아, 천사채하고 그거구나. 하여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걸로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. 사실 오늘 되게 슬펐던 게 어제 이 마우스가 있거든요, 제가. 이 마우스가 없는 거예요. <laughs> 어제 이제 저녁에 한 7시 넘어서 한 8시 다 돼가지고 이제 7시 반쯤이구나. 하여튼 집에 도착을 했는데 이제 바로 오자마자 씻었죠. 너무 너무 땀을 많이 흘리니깐요. <laughs> 그래서 씻고 나서 이제 가방을 다 풀었는데 마우스가 없는 거야, 저거가. 그래가지고 어떡하지? 놔두고 왔나? 이러면서 막 엄청 스트레스를 받고 막 있었어요. 그래서 security한테, 그 학교 security한테 연락을 하라고 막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. 그 뭐야, 잃어버린 물건 이거들랑 신고를 해라고. 그게 나와서 막 거기에다가 이메일도 보내고 막 하여튼 여러 가지 일이 있었어요. 근데 하여튼 오늘 학교 가가지고 오늘 막 한 8시부터 이제 학교를 갔죠. 그러니까 미친 듯이 빨리 가가지고 막 그래도 제가 좀 늦게까지 있다가 왔으니까 제가 나갈 동안 나갔을 때 사람이 많이 없었거든요. 이제 거의 다 이제 학교가 비는 시간이라서. 그래서 그런가, 그래, 그 뒤에까지 공부하는 애들은 이런 걸 훔쳐가진 않을 거야 이러면서 <laughs> 막 아침 막 대바람부터 가가지고 이제 거기를 막 미친 듯이 올라가서 도서관에 딱 그 자리 가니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너무 다행이다 이러고 오늘 아침부터 하여튼 좀 운이 좋았습니다. 하여튼 이게 이제 이 로지텍 vertical mouse인데, 아니 그래서 제가 이제 어제 정신승리를 한다고, 아 그래 이것도 다 경험이지 이러면서 제정신을 차리고 살라는 신의 계시다 이러면서 이제 이거를 교훈 삼아 자기 거를 조금 더 철저히 챙기고 살아야겠다 이러면서 이제 이거 가격을 봤는데 여기 호주에서 살 수 있나 가격을 봤는데 제가 이거를 그때도 조금 이제 싸게 주고 산 편이었는데 그 가격에 막 2배가 넘는 거예요. 여기서 한 130불 가까이? 하여튼 막 엄청나게 비싸더라고요. 그러니까 한 10몇만 원씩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와, 이 미친 거 아닌가. 이게 그때 제가 알기로는 한 5만 원 정도 주고 샀었거든요. 이게 좀 비싼 건데 원래도. 그때도 제가 좀 싸게 산 거였는데 하여튼 너무 속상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좀 밥을 좀 잘 먹어보려고 합니다. 하여튼 얼마나 찾아서 다행인지. 오늘 이거 없었으면은 진짜 그날 오늘 하루 좀 기분뿐만이 아니고 제대로 돌아가는 게 없었겠죠. 그냥 <laughs> 정신적으로. 가뜩이나 오늘 좀 바쁜 날이었거든요. 어제 오늘 막 이렇게가 좀 바쁜 날인데 하여튼 안 바쁜 날이 없어요. 요새 지금 막 한 이번 주에 이제 처음 수업을 정상적으로 다 들어가는 건데, 이제 수업 시작하니까 막 매일매일이 너무 바빠가지고 정신이 없고, 왜냐하면 이게 공부를 하는 게 그냥 공부를 한국말로 해도 막 쉽지 않은 그런 과목들이란 말이죠. 근데 그런 거를 이제 영어로 하니까 저는 지금 예습이랑 복습을 좀 철저하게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. 이걸 이해하기 위해서는. 그래서 예습을 거의 다 혼자서 공부를 해간 다음에 이제 수업을 듣고 뭐 알아듣는 건 문제가 없으니까. 근데 이제 듣고 나서 나와가지고 이제 또 그 수업 들은 걸 바탕으로 또 막 복습을 하고 막 이래야 되니까 지금 하여튼 바쁩니다. 너무 정신이 없고 요새 뭘 어떻게 살았는지 잘 모르겠는데, 그 와중에 근데 밥은 잘 먹고 있었어요. <laughs> 하여튼 도시락도 계속 싸가지고 다니고, 그 전날 이제 이 밤에 도시락 싸놨다가 아침에 이제 그거 들고 가서 이제 점심 때 먹고 이래가지고 하여튼 요새 바쁩니다. 그래서 지금 집안 꼴이 굉장히 못 봐줄 정도로 지금 좀 관리가 안 돼가지고 빨래하고 막 난리가 났어요. 전 또 내일 와가지고는 좀 집도 정리를 좀 하고 해야겠다 싶어요. <laughs> 누가 빨래랑 밥만 좀 해줬으면 좋겠어. <laughs> 아, 나 진짜. 너무 그 살아가는 거 그냥 기본적으로 사는 거 자체가 너무 좀 일이 많아가지고, 또 배달 음식 이런 거가 좀 비싸고 그냥 좀 잘 안 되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거가 이제 조금 불편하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. 하여튼 저는 오늘 족발을 먹습니다. 주말에 학교에 박물관이 여러 개가 안에 있거든요. 근데 이제 거기 이제 뭐 한 3개가 있어요. 근데 그거를 다 오픈을 하는 날이었어가지고 무슨 블럭 파티인가 이래가지고 이제 뭐지 그 퍼블릭한테 그 박물관도 오픈해가지고 이제 막 전시도 하고 뭐 약간 이런 거였는데, 그래서 제가 그 전시를 갔다 왔습니다. 그 뭐 entanglement인가 이거가 이름이었고, 전시에 뭐 그냥 뭐 그런 거예요. 뭐 자연 뭐 알죠? 여러 가지로 뭐 자연 오염과 뭐 인간이 어떻게 뭐 살아왔는데 뭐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니 뭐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. 자연과 공존하는 인간 뭐 약간 요런 거에 관한 뭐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<laughs> 뭐 하여튼 되게 좀 뭐랄까 뭐 그쪽 예술 그쪽으로는 사실 뭐 조예도 잘 없을 뿐더러 여러 가지 걔네들이 말을 되게 어렵게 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다는 못 알아들었는데 하여튼 가가지고 뭐 작가와의 이야기 뭐 이런 거 하면서 이제 작품 설명 이런 것도 듣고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 작품 중에 하나가 그 행위예술 같은 거였어가지고 이제 춤 같은 거였어요. 그래가지고 춤 이런 거를 보고 왔는데 하여튼 굉장히 뭐랄까 심오한 그런 느낌을 받았고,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해는 저는 정확하게 하지 못했습니다. 근데 이제 그 막 알죠? 예술적인 춤 있잖아요. 막 이렇게 바닥에 기고 막 그런 거. 그 뭐라고 하지? 현대 춤이라고 하나 그거를? 하여튼 뭐 현대 행위 예술 같은 뭐 그런 거라 가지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굉장히 뭔가 심오한 뜻을 담고 있는 그런 거였던 것 같은데, 그거를 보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토요일에 그러고 왔습니다. 그 오는 길에 마트에서 이제 이거 치킨, rotisserie 치킨을 팔거든요. 큰 식료품 마트 같은 데 가면 거의 모두 파는데 이게 지점마다 가격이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방문하는 시간대마다도 가격이 좀 다르고 이래가지고 저는 이제 도심에 사니까 완전 시내 중간에 사니까 여기 마트에 갔는데 이 치킨을 이제 좀 제가 좋아해가지고 사 먹으려고 하니까 처음에 왔을 때 한 20불이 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너무 비싸다 이러고 안 사 먹었었는데 이번에 그 학교에서 오는 길에 있는 거기에서 사니까는 이게 한 12불? 그 정도 선에서 제가 사왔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이제 토요일에랑 뭐 이렇게 걸쳐가지고 주말에 이거를 갖다가 먹고 이걸로 뭐 그 퀘사디아도 해가지고 먹고 이랬어요. 일단은 오늘은 좀 큰 마음을 먹고 또 피자를 좀 시켜봤습니다. 이 도미노에서 지금 그 뭐 할인하는 그것도 있고 해가지고 이렇게 피자를 좀 시켜봤고, 이게 지금 라지 사이즈인데요. 라지 사이즈가 좀 작습니다. 이 우리가 원래 그 먹는 사이즈보다 조금 훨씬 작은 사이즈죠. 하여튼 지금 이렇게 지금 좀 많이 시켰어요. 그게 이제 막 많이 처먹으려고 시킨 것도 있는데, 일단은 지금 브리즈번이 그 사이클론이라고 이제 그 인도양 주변에서 <laughs> 발생하는 그 태풍 있잖아요. 그거에 지금 엄청 위험한 재난 상황 비슷한 게 돼가지고 지금 오늘 오후죠. 그러니까 오늘 밤부터 지금 화요일이거든요. 근데 지금 계속 일요일까지 이번 주 전체에 지금 휴교령이 내려졌고요.
네, 그래가지고 원래도 이쪽 지방이 그 홍수도 있고 막 약간 이런 거가 있는 동네인데 이번에 특히나 그 사이클론이 좀 많이 역대급이다 라고 이제 뉴스에서 자꾸 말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역대급의 지금 재난 같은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식량을 사재기하고 좀 난리가 났는가 봐요. 지금 저도 학교에서 바로 돌아왔는데 막 차가 엄청 많이 밀리고 지금 4시가 안 됐었거든요. 한 3시 반 정도에 제가 이제 학교에서 바로 이제 수업 마치고 앉는 건데 하여튼 그 시간대 보통 차가 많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막 차가 엄청 많이 왔다 갔다 거리고 하여튼 그래서 도로도 지금 정체고 막 바람도 심상치 않게 붑니다. 근데 뭐 저는 지금 그 시내 가운데 있으니까 그렇게까지 막 엄청난 피해가 있을 거라고 지금 예상하진 않는데 시내 쪽은 그렇게 많이 피해는 없어가지고 근데 이제 외곽 쪽 특히 해안 주변에 있는 그 뭐 지금 골드코스트나 그쪽이 지금 좀 난린가 봐요. 그래서 거기 지금 막 좀 대피시키고 있는 것 같고 지금 저 위쪽으로는 벌써 한번 좀 강타를 하고 갔는데 저기 위쪽에는 지금 뭐 사람도 한 사상자가 나오고 한 제가 어제 받는 걸로는 지금 사망자가 3명 있다라고 제가 봤는데 하여튼 지금 좀 난리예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이거 피자 좀 많이 시켜가지고 먹고 나서 남은 거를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뭐 그 데펴 먹든지 하려고 지금 좀 많이 샀고 뭐 하여튼 지금 전기가 끊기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막 보조 배터리를 다 충전을 시키고 있습니다. 혹시 모르는 상황을 위해서 지금 뭐 촛불을 켤 수는 없고 제가 이 안에서 뭐 하여튼 그런 상황이에요. 근데 막 제가 시내 완전 중간에 있으니까 엄청 그렇게 큰 일이 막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하지는 않는데 막 엄청 정전이 된다거나 막 이런 일은 잘 없다고 해가지고 그런데 지금 뭐 좀 난린가 봐요. 그래서 저도 지금 좀 날씨가 그렇습니다. 제가 지금 수업 끝나고 왔을 때도 막 비가 엄청 미친 듯이 내리고 있더라고요. 이제 해부 그 실습하는 데를 나왔는데 근데 또 제가 버스 타러 나가려고 이제 이렇게 이제 옷 갈아입고 이렇게 하고 나오니까는 또 엄청 비가 그치더니 막 해가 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저는 뭐 우산도 안 펼쳐보고 집에 오긴 했는데 지금 하여튼 뭐 내일부터 막 비가 미친 듯이 온다고 막 예보상으로는 그러니까 뭐 저는 뭐 집에 있는 걸로 하죠. <laughs> 네. 그래서 지금 식량도 뭐 지금 라면이랑 뭐 이런 것도 굉장히 많고 그래서 전기만 안 끊기면 사실 뭐 저는 뭐 굶어 죽을 일은 없어가지고 지금 괜찮은데 하여튼 지금 그렇습니다. 그래서.